빅뱅 이전 메이플에는 직업이 몇 개 있었을까요? 우리의 낭만, 전사, 활을 쏘는 궁수, 표창과 단검을 사용하는 도적, 매직클로가 간지났던 법사, 그리고 나무꾼. 나무꾼? 맞습니다. 이전에 선배님들은 나무꾼이란 직업을 고용했습니다. 어디서요? 페리온 동쪽 바위산 육, 일명 동바산. 이곳은 일 등 사냥터 특징에 해당하는 일자지형. 그러나 위층엔 경험치를 적게 주는 다크엑스텀프가 젠이 되었는데요. 젠이 쌓이는 다크엑스텀프를 잡으러 가면 병손실 발생. 그래서 선배님들은 사람을 고용합니다. 그것이 나무꾼의 시초. 지금의 메이플랜드도 다양한 사냥터에서 나무꾼을 구인하고 있습니다. 썬콜이 갈 수 있는 나무꾼 제가 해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안녕하세요, 따모입니다. 지금 제 레벨에 썬콜이 취직할 수 있다는 기회의 땅 리프레로 왔습니다. 먼저 리프레를 좀 돌아다녀 봤습니다. 유튜브로만 봤던 몬스터들을 실제로 마주하니 정말 지존 법사가 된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리프레의 벽은 두꺼웠습니다. 제 소신상 죽었을 때 경험치 손실을 방지하는 호신부적은 일명 게이들이나 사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저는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썬콜이 나무꾼 역할을 할 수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하늘 둥지 입구, 일명 하입입니다. 해당 위치에서 용기사 세 분이 루어를 갈겨주면 나무꾼으로 고용된 사람은 루어가 닿지 않는 이 위치에서 젠되는 몬스터만 처리해주면 됩니다. 자, 우리는 직장에 갈 때 직장에 맞는 의상을 차려입습니다. 출근하는데 후줄근하게 가면 안 되겠죠? 아바타 코디 반지를 하나 사줬습니다. 그리고 나무꾼 관련 코디를 검색해서 하나 장만했습니다. 음... <laughs> 아니 뭐 모션이 없어. 아니 줄... 아니 <laughs> 옷을 입은 게 아니라 그냥 캐릭터가 등신대 하나 들고 있는 <laughs> 느낌? 너무 간단한 수준이라 귀여, 귀엽네요. 자리요.
크크크크. 리얼 나무꾼이네.
용기사 형님들한테 직접 가볼까요? 열심히 사냥 중이시네요.
취직 겁나 안 되네요, 형님들.
일자리 있을까요, 형님들?
아니 이 사람아, 지금 줄 서 있는 거 안 보여요?
번호표 어디서 뽑나요?
자리요.
엄.
리플의 나무꾼도 너무 인기가 많아서 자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눈을 낮춰서 일단 취직부터 하고 나무꾼 경력을 쌓은 뒤에 리플에 취직을 하기로 했습니다. 리플에서 촌장에게 말을 걸어 마법의 씨앗을 사면 한 번에 엘리니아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포탈을 타면 엘리니아로 바로 이동 가능합니다.
형아, 나뭇가지 있어?
야, 고독춘.
응.
나 자투 있다.
나뭇가지 있어? 그게 뭔데?
여자임.
응.
안녕하세요. 후.
흐. 친구도 있어?
친구도 여자.
나뭇가지가 필요하다는 이 뉴비들을 위해서 정말 나무꾼을 해줬습니다. I A I A I A
우와.
님들 이 차 뭐 할 거임?
마법사용.
마법사 중에서 뭐요?
마법사에서도 또 골라야 해요?
클레릭, 불독, 나무꾼 세 개 중에
어어 어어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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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독고춘 이 자식 이거 뉴비인 척 걸렸죠 지금. 냄또 뭐야 이거.
마법사 선배님이 주시던데요.
법사들 참 츤데레들 많아. 야, 독고춘. 내 인기도 올려.
어떻게 올려요?
오늘 처음 한다니까.
요즘 후배들 싸가지 존나.
차렷. 열중쉬어. 복무신조.
귀여운 법사 후배님들이니까 선배로서 지원하겠습니다. 얼마를 줄까 하다가 노력한 자는 더 가져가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들어서 가지고 있는 메소의 백 배를 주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다음.
이 세상은 노력한 사람이 가져가는 거니. 후배를 양성하고 조상님들이 머물렀던 페리온으로 왔습니다. 혼자 사냥하던 전사님을 찾아 잠깐이지만 도와드렸습니다.
잼 빌려요.
리플의 하입에 취직했습니다. 보시다시피 해당 위치에서 스킬만 갈기면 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캐릭터 손이 왜...
아이 뭐야. 근데 진짜 경험치 달달합니다. 나무꾼이 레벨이 높을수록 더 많이 먹는다고 하시네요. 야, 범위가 이게 법사죠. 지금 용기사분들이 굉장히 신나셨어요. 파티가 다 팔십 레벨대라 원래 평소에 백삼십, 백오십만 드시는데 한 시간에 지금 방금 백칠십만 드셨대요. 한 시간에. 프리스트님은 백사십만을 드셨다고 하네요. 첫 나무꾼인데 다행입니다. 뭔가 민폐는 아니니까. 아무래도 단순하게 키 하나만 누르고 하는 사냥이다 보니 겉함에 잘 걸리는 것 같습니다.
에이스 견제 보소. 몇 살임? 쪼렙이네.
두 시간 사십 분 정도 했습니다. 팔십칠 퍼를 올렸어요. 시간당 백이십만 정도 조금 더 많이 먹은 것 같습니다. 참고로 신비는 따로 내지 않습니다. 이것도 좋은 부분 중에 하나죠. 경험치가 좀 애매하게 남아서 여기 밑에는 버크가 젠이 되거든요. 몇 마리 잡아보다가 스마시 펄을 얻었습니다. 구십만 원 정도에 팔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리프레로 넘어오니까 장비템들이 이제 막 상점가로 이삼십만 원씩 하더라고요. 레벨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일어나서 또 나무꾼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레벨업을 했습니다. 썬콜에게 최고의 사냥터인 것 같습니다. 다음날 또 취직을 하러 왔습니다.
나무꾼 필요하십니까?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복장빨로 취직이 되었습니다. 이번엔 용기사 세 분이 아니라 두 분과 함께 했는데 미세하게 잘 먹는 것 같더라고요. 이전보다. 두 분이 다 고스펙이셔서 그런 것 같습니다.
노비도 양반집 노비를 하라 했더니 조상님들 말씀 틀린 게 없다.
웃고 떠들고 확실히 새벽반 형님들은 여유가 있습니다. 이제 대타를 구해드리고 나가려고 하는데 새벽엔 잘 안 구해지더라고요.
아따 나무꾼 후배 양성이 안 됐나?
물론 나무꾼 하시는 분이 꼭 대타를 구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보통은 프리스트님께서 구해주세요. 어쨌든 구십 레벨 아니면 구십 레벨 중반까지 나무꾼으로 레벨을 올릴 생각이고, 다음 영상은 막대한 거금을 투자하는 쩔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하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 꼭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발!